국내 연구진이 간 경변 치료제 신약 후보 물질을 개발했습니다. 마땅한 간 경변 치료제가 없는 터라 상용화되면 치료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정우 기자입니다.
우리나라 간경변 환자는 남성 25만여 명, 여성 15만여 명으로 남성이 1.6배 더 많은 것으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특히 간경변은 40대 남성에게 많이 나타나는 간질환으로 상당수가 간암으로 발전할 수 있는 데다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어려워 초기 치료가 중요합니다. 하지만 현재 시판 중인 치료제는 간경변 전 단계인 지방간 증상을 완화하거나 간세포의 활성을 도와주는 보조치료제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국내 연구진이 간이 딱딱해지는 섬유화 진행을 억제하는 신약 후보 물질을 개발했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개발한 약물은 세포 수준에서 일어나는 오토파지라는 작용을 억제함으로써 간경화에 효능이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세포가 불필요한 단백질이나 세포 내 폐기물을 자가포식 방법으로 없애는 이른바 오토파지 현상을 활성화해 간경변 유발인자의 발현을 억제하는 원리입니다. 연구진은 지방간이 있는 제브라피시 물고기에 신약 후보 물질을 투여한 뒤 분석했더니 정상간 수준으로 돌아왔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쥐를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도 간 섬유화가 현저히 줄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국내 특허 출원 3건과 관련 논문 2건이 발표된 이번 연구 성과는 국내 의료 전문기업의 기술이 이전돼 본격적인 상용화 수순을 밟게 됩니다.
경구가 투여 가능한 저분자 물질이기 때문에 굉장히 개발을 하게 되면 환자한테도 용이하면서 새로운 저분자 물질이 신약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풀어야 할 과제도 있습니다. 오토파지 활성으로 인해 간경변 유발인자가 억제되는 사실을 알아냈지만 아직 작용 원리는 밝혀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YTN 이정호입니다.